오늘도 우리 사는 이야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몹쓸 인간은 천벌을 받게 되나 봅니다. 우리 엄마를 그렇게 힘들게 하던 아줌마가 천벌을 받게 되었거든요. 저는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살던 동네는 조금은 오래된 동네지만 골목이 꽤 넓은 동네였습니다. 저희는 여기로 이사 온 지 6개월 정도 됐거든요. 부모님이 고생해서 모은 돈으로 2층짜리 집을 가지게 되었고 2층은 세를 줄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잘 안 되더라고요. 저희 동네가 골목이 넓다고 했는데 그 넓은 골목들 중에서도 우리 집 대문 옆에만 분리수거 요일이 되면 산처럼 쌓이는 겁니다. 그거 아세요? 분리수거 잘못하면 벌금 무는 거. 그것 때문에 이사를 온 후로 엄마는 스트레스가 쌓여만 갔어요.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는 사람들 때문에 악취도 악취지만 벌금도 물게 되는 일이 잦았거든요. 몇 번은 구청도 찾아가 봤지만 증거를 가져오라는 겁니다. 증거를요. 세상에 증거가 어딨나요? 우리 집 차라도 대문 앞에 댈 수 있으면 블랙박스로 촬영해서 증거를 제출할 텐데 여의치 않았습니다. 아마 저희 집에서 가까운 모든 집들이 우리 집에서 내놓고 있을 거란 건 당연한 사실이었죠. 그런 사람들 중에서 유독 얄미운 아줌마가 있었습니다. 바로 옆집 아줌마인데 그 아줌마는 1층짜리 자택에서 혼자 사시는 아줌마입니다. 그런데 이사 온 뒤로 우리 집에 찾아와서 먹을 것만 먹고 가기 일쑤였어요. 한날은 엄마가 그만 오셨으면 한다. 가족들이 불편해한다. 언니는 혼자 계시니 제가 가면 안 되냐. 그랬더니 뭐랬는 줄 아세요? 아니, 나 혼자 먹고 살기도 힘든데 너 줄 게 어디 있다고 오니? 나 좀 얻어먹자고 오는 건데 그걸 싫다 하니? 흥! 하며 나가는 겁니다. 저랑 엄마랑 뻥 져서 그날 저녁 내내 그 아줌마를 씹어댔어요. 너무 황당해서요. 다행히 그날 뒤로 안 온다 싶었는데 그때부터였습니다. 분리수거 요일 다음날만 되면 우리 집 대문 앞에 쓰레기 봉투들이 한가득 쌓여있기 시작한 게 말이죠. 그것도 냄새 심한 것들로만요. 때로는 봉투가 헤집어져 있어서 수거 뒤에도 다시 엄마가 정리를 해야만 했을 정도였죠. 처음엔 눈치를 전혀 못 챘습니다. 그 아줌마가 집에 안 오기도 했고 엄마도 집에서 자그마한 부업을 하셨는데 밖엔 안 나가니까 잘 모르고 그냥 넘어갔었어요. 그렇게 주 3일의 분리수거 요일이 몇 주째 이어지니 엄마도 힘들어하시기 시작했습니다. 벌금이 꽤 나왔거든요. 아빠도 스트레스 받으셨고 그 기간 내내 집안 식구들끼리 서로 건들지 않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하는 정말 말도 안 되고 어이없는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이상하다 싶은 날이 반복되기 시작하더군요. 예를 들면 저녁 초반에는 쓰레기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켜보고 있을 때만 해도 안 생기는 거예요. 그러다가 지쳐 집에 들어가 쉬고 나오면 어느새 쌓여있는 그런 겁니다. 그런 날이 반복되니 의심이 되면서 큰 돈을 들여 동영상 촬영용 카메라를 사게 됐어요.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제 사비로 샀어요. 저 나름 짠순이거든요. 그리고 다시 돌아온 분리수거 요일에 항상 쓰레기가 모이던 장소를 향해 대문 위에 남는 공간에 카메라 주변으로 검은 천을 덮어서 주위에 사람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 후닥 올려놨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정말 예상치 못한 상황을 목도해야만 했어요. 범인은 바로 옆집 아줌마더라고요. 모든 쓰레기의 범인이 그 아줌마였습니다. 동영상을 틀어보니 오후 8시부터 집 밖에서 서성이더니 우리 집을 계속 쳐다보면서 우리 집에서 가까운 집에서 내놓은 쓰레기를 들고 우리 집에 막 던져놓는 겁니다. 심지어 장갑까지 끼고서는 일부러 파헤쳐 놓기도 하더군요. 그 짓을 장장 1시간이 넘도록 하는 겁니다. 정말이지 정성스럽게도 작업하시더라고요. 심지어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인사까지 하면서 몰래몰래 가져다 놓는데 사실 어두워서 긴가민가 했는데 저희 집 대문 앞에 가로등이 있어서 쓰레기를 버리러 다가오는 순간에 얼굴이 확실하게 보이더군요. 심지어 욕도 하더라고요. 이 망할 년, 이거나 먹어라. 히히. 벌금 먹어라. 예끼 밥도 아까워하는 년. 밥 대신 내가 돈 줄게. 이러면서 일을 치르는데 와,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완전 또라이 아니야? 하는 생각이 들면서 보는데 정말 소름이 돋더군요. 그리고 알겠더군요. 왜 매번 없다가 갑자기 생겼는지, 왜 매번 우리 집에 벌금을 물어야 했는지 말이죠. 이제껏 저희는 마을 사람들이 우리 집에 일부러 가져다 버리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고 순전히 저 아줌마 짓이었던 겁니다. 그것도 정말 징하게 하더라고요. 어떻게 사람이 저러지 싶을 정도였죠. 아빠는 당장에 달려가겠다는 거 저랑 엄마는 말렸습니다. 달려나가서 뭐라 하는 거 그걸로는 도저히 직성이 안 풀리겠더라고요. 그것보다는 더 혼을 내야겠다는 생각에 저와 엄마의 생각이 통했습니다. 엄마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더 받았지 아빠가 더 받을 정도는 아니었으니까요. 여튼 그 뒤로 몇 번 더 동영상을 촬영했습니다. 마지막 동영상의 위치는 가로등 바로 앞에 달아뒀죠. 그래서 카메라 댄 걸 눈치챌까봐 평소처럼 감시하는 것처럼 밖에 서있다 꽤 어두워질 때 집으로 들어오곤 했습니다. 그 아줌마는 자기 키보다 높고 어두워서 보이지 않으니 평소처럼 우리 집 문짝이 열리나 감시하면서 그 짓을 또 하더군요.
우리 집이 쓰레기 테러를 당한 게 이사 온 지 6개월 중 5개월 1주 동안 당했거든요. 그간 물어낸 벌금 내역도 은행 가서 다 뜯어놓고 동영상 3개도 들고 경찰서를 갈 생각이었습니다. 여기에 하나 더 해볼 만한 일이 남아있었죠. 저는 평소 쪽팔리는 걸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어느 매장을 가도 이것저것 잘 물어보기도 하고 아줌마 성향도 꽤 있는 편입니다. 제가 어릴 때 한번 써먹었던 방법인데 이번에 이 아줌마한테 한번 해보려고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요. 그 방법은 바로 이 동네 꼬꼬든년 놀이입니다. 그렇게 또 하루가 지나가고 분리수거 요일 얌전히 집에 있다가 갑자기 뛰쳐나갔어요. 아주 그 타이밍이었죠. 그 아줌마가 쓰레기 봉투를 들고 우리 집에 버리려다가 놀라서 꼭 안고 있더라고요. 바로 뛰쳐나가서 아줌마, 왜 우리 집에 자꾸 버려요? 아줌마, 왜 우리 엄마 욕해요? 아줌마, 지금 쓰레기 우리 집에 버린 거예요? 아줌마, 이거 아줌마 쓰레기 아닌데? 다른 집 거 주워와서 우리 집에 버린 거예요? 왜? 이렇게 소란을 피우니 온 동네 사람들이 집 밖으로 나와서 쳐다보기 시작하더라고요. 아줌마는 당황했던 적이 있었냐는 듯이 태도를 바꾸더니 이게 미쳤나? 어디다 대고 행패야. 내가 니네 집에 왜 버려? 이게 어린 게 어디 어른한테 소리를 질러? 저는 또 시작했죠. 어른 같아야 어른처럼 대해주지. 맨날 우리 집에 와서 밥 달라 복숭아 달라 그래놓고 그것 좀 봐달라고 했더니 뭐? 내 먹을 것도 없는데 니 거 내놔 이랬잖아요. 이게? 동네 사람들 얘 좀 봐, 미쳤어. 눈 휘어나갈까 봐. 얘 정신 차려. 내가 언제. 그리고 주는 게 뭐 그렇다고 그것 하나 못 줘서 네 엄마가 그러디? 딸한테 못하는 소리가 없어. 혼자 사는 옆인데 서러워서 살겠니? 그럼 우리 집에 왜 그러는 건데? 왜 우리 집에 쓰레기 버리는데? 벌금이 600만 원이 넘어. 왜 버리는데 아줌마? 왜 매일매일 챙겨주다가 하루 밥 안 줬다고 사람한테 이렇게 악독하게 해? 한참을 목청으로 싸우고 있으니 사람들이 수근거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어쩐지 이 집 앞에만 쓰레기가 많더라. 우리 집 쓰레기도 없어지고 그러더니 저 아줌마인가 봐. 근데 저 집 이사 오기 전에도 그러지 않았나? 이 아줌마한테 한껏 소리치는 와중에 마을 사람들 얘기도 잘 들리더라고요. 듣고 보니 아주 상습범이었고 마을 사람들도 이상하게 생각하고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상황이 여의치 않아지니 아줌마가 결정적으로 한마디를 내뱉더라고요. 너 고소할 거야. 너 명예훼손 아니? 너 고소야. 오, 고소. 난 좋지. 고소해봐요, 아줌마. 고소해. 누가 잘못했는지 따져봐. 내가 못할 것 같니? 경찰 불러.
그러고 있는 사이 부모님도 등장하셨습니다. 우리 부모님을 보자마자 엄마가 만만해 보였는지 좀 이사 왔다고 잘해줬더니 은혜를 뭘로 갚는 거야? 당신 딸 미친 거 아니야? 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미리 엄마에게 절대 흥분하지 말라고 했는데 걱정이 되긴 하더라고요. 정말 말이 안 통하는 비인간적인 사람이네요. 경찰은 저도 부르고 싶다고요. 라고만 하시더군요. 그렇게 저와 엄마 아빠는 그 여자를 한참 무시하고 서 있었습니다. 잠시 후 도착한 경찰이 경위를 묻기 시작했고 경찰이 저 아줌마를 의미심장하게 쳐다보더니 우리에게 와서 혹시 증거가 있냐고 묻더라고요. 막상 이 소리를 듣게 되니 기분은 또 안 좋더군요. 만약에 제가 없었다면 우리 부모님은 당하고만 계셨을 거 아니겠냐고요. 그런 생각이 들고 상습범이라는 생각이 들자 이 아줌마는 제대로 혼을 내야 한다 싶었습니다. 경찰에게 당당히 카메라를 넘기며 저희가 거의 2주 동안 저희 집 앞을 촬영한 영상이다. 보시면 알겠지만 매일 분리수거 요일마다 우리 집 앞에 자기네 집 쓰레기는 물론이며 다른 집의 쓰레기까지 들고 와서 버린 사람이다. 심지어 쓰레기 봉투를 뜯어 땅바닥에 흩어버린 사람이다. 이 사람 이 땅에 몹쓸 짓 한 사람이에요. 저희야말로 고소하겠습니다. 라고 했죠. 그 아줌마도 동영상을 촬영했을지 몰랐나 본데 이거 사생활 침해야. 내 얼굴 치워 치워 치워! 미친 듯 소리치기 시작하더군요. 정말 완전 도른분 같았습니다. 여튼 그 자리에서 그 아줌마는 바로 경찰차에 실려 경찰서로 가야 했어요. 명확한 증거를 경찰이 봤으니까요. 일단 경찰서 도착해서 정확한 사건 경위를 적기 시작하니까 아줌마가 조용히 우리에게 와서는 미안하다며 한 번만 봐주면 내가 사죄하는 마음으로 살겠다고 600만 원도 내가 물어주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꿈쩍도 안 하자 승질이 났는지 아, 내가 1000만 원 주면 될 거 아니야 하면서 소리치는데 듣는 경찰들도 확실히 범인으로 인정하는 듯이 고개를 저어대더라고요. 그런데요, 저희 가족은 절대로 합의를 안 해줄 생각입니다. 이미 600만 원 날린 거야 그렇다 치고 저런 여자는 사회에 멀리 격리시켜야 한다고 엄마가 그랬거든요. 그 아줌마가 또 자기네 아들네한테 소식만 안 가게 해달라고 빌었는데 알게 뭔가요? 쪽팔려 죽든지 말든지 책임을 져야지. 안 그런가요? 저희 가족은 요즘 잘 지냅니다. 우리 동네 골목에도 집 앞 주차가 들어섰고요. 저희 집 대문 앞에 주차 구역이 지정되었고 그 아줌마네 집은 코너라 지정이 안 됐더군요. 그래서 우리는 그 아줌마네 집 앞에 쓰레기를 버려야만 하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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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까운 상황이 된 거죠. 아주 어찌나 꽃인지 경찰서에서 난리 피울 때보다도 더 즐거웠습니다. 하늘에서 이렇게 벌을 내리나 싶어서 말이죠.